안녕하십니까. 까치부동산 TV 박명재 소장입니다. 오늘은 투자 가치가 있는 원룸 빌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빌딩은 1층은 플로트 형식이고 2층, 3층, 4층으로 되어가 있습니다. 원룸이 9개고요. 미투가 2개, 투룸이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쓰리룸 하는데 주인 세대가 4층에 있고 4층에 쓰리룸 주인 세대가 하나 있고, 그래서 토탈 총 13실에 있는 수익이 있는 그런 이 원룸 빌라를, 원룸 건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립니다. 지금 현재 빈 공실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 공실이 없는 이유는 경북신도청에 많은 인구 유입이 들어와서 경북신도청 내에 원룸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근에 있는 예천읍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이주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실이 없는 이런 주택을 갖고 있으시면은 여러분들 노후에 연금 받고 월세 받아가면서 충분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건물은 약 100평 정도 되는 규모로 저기 끝으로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요렇게 길게 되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층수는 2층, 3층, 4층으로 되어가 있고요. 4층에는 주인세대 한 개하고 다른 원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 보겠습니다. 요 밑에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그리고 여기에는 이 노인분들이 오며 가면서 쉬라고 이런 팔각정을 만들어 놨는데, 요것은 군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룸이 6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1호, 2호, 3호, 4호, 5호, 6호 이런 식으로 해가 6개가 되어 있고요. 자, 일단 먼저 앞에 있는 원룸을 구경하겠습니다. 이제 요래 들어오면 이쪽에 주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냉장고도 이런 식으로 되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룸이 이런 식으로 되어가 있습니다.
자, 방마다 여기에 다용도실, 세탁기도 있고 막 이렇게 옷도 걸고 빨래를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3층에는 방이 좀 큰 것들이 많이 있어 갖고 5개로 지금 되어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2층에는 이쪽이 좀 더 하나가 있었는데 요게 좀 큰 건물 해갖고 투룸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상을 봤습니다. 자, 다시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5번 본 건물은 요 모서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하고 예천시장하고 예천군청 가는 이 길 사이에 사거리에 한쪽으로 이렇게 처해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 건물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 건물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이렇게 있고 여기에 팔각정이 있습니다. 이 팔각정은 군청에서 설치를 해놔놓고 이 옆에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원한 바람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뒤로 가면 이렇게 돼가 주차장 해갖고 이 건물 밑으로 전부 다 출입구를 제외하고는 주차장으로 지금 현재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 건물에서 보면 예천읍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상업시설이 있는 이 지역을 우리는 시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전부 다가 이 시장으로 형성되어 가 있고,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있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가면은 전부 다 시장 상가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본 주택으로부터 이 예천군청까지는 불과 1km 밖에 직선거리로 걸리지 않는다는 것을 아시고, 예천군청이 예전엔 여기 있다가 지금은 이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위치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본 건물에서 경북신도청 신도시까지는 약 한 8.4km 정도, 한 10분만 하면은 이 건물에서 예천 경북신도청 신도시까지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부분에 경북신도청 신도시에 지금 현재 원룸, 투룸 이런 것들이 품귀 현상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직장생활을 하면서 이분들이 전부 다가 예천읍으로 나와갖고 원룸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천 경북신도청에는 SK바이오 단지나 경북농협 지점이 있고, 그래서 큰 것들이 많이 있어갖고 여기에 젊으신 분들이 주로 이 외지에서 들어와 갖고 여기서 숙식을 하고 있는데, 경북신도청에서 작년 4월부터 인원이 자꾸 들어와 갖고 지금 현재 신도청 신도시에서는 원룸 자체가 지금 현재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넘치는 수요가 예천읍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건물이 지금 현재는 공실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건물이 몇 평인가 하면은 322제곱미터로 57.4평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면적, 건축 면적은 58.2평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연면적은 154평 정도 됩니다. 자, 거기서 보면 원룸이 9개고요. 그 다음에 미투가 2개고 투룸이 1개이고 주인 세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도 봤다시피 주인 세대가 거의 한 40평 정도 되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는 거기서부터 베란다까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사용 승인은 2016년도 5월 9일 날 만들어졌기 때문에 불과 한 5년 조금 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주인분께서 원하는 금액은 8억 6,500 정도 주시면 판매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1층. 1층은 이 출입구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3.68평 정도 되고, 2층은 이 58.2평입니다. 그래서 2층에는 방이 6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3층입니다. 3층에는 55.3평 정도, 그 다음에 4층은 37.2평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보게 되면은 이 2층과 3층에 원룸이나 미니 투룸, 투룸들이 주 위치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원룸 201호 원룸, 202호 미투, 그 다음에 203호 원룸, 205호 미투, 206호 원룸, 207호 원룸입니다. 그래서 4가 빠졌기 때문에 이게 토탈 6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보증금은 500, 200, 200, 500, 200인데 아마 이 부분에서도 보증금은 좀 더 받고 싶어도 좀 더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북신도청의 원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한 300에 한 35만원 정도 지금 현재 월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 미투 같은 경우에는 몇만 원을 더 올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충분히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층에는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개, 5개가 있죠. 그래서 이 여기에서도 월세나 보증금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층 같은 경우에 약 원룸입니다. 그죠? 원룸인데 이거는 별도로 세대가 있고, 그 다음에 주인 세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가 있고 보증금 6천에 조금 뭐고 이 월세 8만원 정도 지금 현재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하게 되면은 보증금이 지금 현재 9,500 정도 들어오고요. 월 372입니다. 372만 원인데 여기 언제 기준인가 하면은 2022년도 3월 기준으로 지금 현재 공실 없이 다 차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1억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주인세대 본인이 들어가 살게 되고 그 다음에 월세를 받아가면은 수익이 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물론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느낌이나 생각으로서 여러분들께 대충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매매 가격이 8억 6,500이 있죠. 월세가 372만원 들어오고 보증금이 9,500만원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대출이 주인이 원래 3억 2천 정도를 대출 내 갖고 1억 2천 갚고 지금 현재 2억 정도 대출이 남았답니다. 그 다음에 2억에 대한 이자가 한 50만원 잡았을 때 이 수익률은 6.8%의 수익률이 생기지 않겠느냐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내가 돈을 갖고 있어야지 되는 부분 5억 7천만 갖고 있으면 충분히 이 집을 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자, 오늘 소개해드린 서본리에 있는 원룸 주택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건물입니다. 지금 현재 방이 13개고 주인 세대를 제외하면 12개입니다. 12개 중에서 지금 현재 모두 만실이고 지금 현재 이 수요에 비해 갖고 공실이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토탈 금액이 한 9,500 정도 보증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300만원 넘는 월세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싶고요. 원래 주인분께서 원래 이 건물을 새로 짓고 할 때 3억 2천을 융자를 냈답니다. 은행에. 그래서 지금 현재 1억 2천을 갖고 지금 현재 은행에 남아있는 금액이 2억 정도 남아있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아마 이 건물을 유지 관리하면서 또 이 매달 이렇게 지급받는 월세로 생활을 하고 은행 이자를 충분히 갖고 난 후에도 저축이 가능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이 주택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까치부동산 TV에서는 항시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무료로 촬영해 드리오니 전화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